불고기 역시 왕국 나 언제 벗어날까? 태초의 땅 새 땅에는 식물성 왕국 야훼 예수 믿었다가 어찌 다 가스실로 학살역 아우슈비츠 야훼 예수 구원 없어. 여러분, 여호와는 아담 하와야 선악과 따먹는 날 그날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왜 죽지 않았을까요? 선악과 따먹던 그날 왜 여호와가 홍수 일으켜 아담 아다파의 왕국 수메르 백성 메소포타미아 그 땅에서 다 죽였을까요? 공중의 새까지 새는 무슨 죄로? 시내산에 강림한 여호와가 시내 광야 땅에 왜 날마다 짐승 잡아 불고기 잡수시며 이는 여호와 내 음식이라 말했을까요? 왜 야훼 백성 이스라엘 유대 땅 남녀가 나치에 체포되어 아우슈비츠 가스실에서 발가 벗긴 채 죽어야 했고 그 시체 불타는 용광로 속으로 수백만 명이 왜 한 사람도 구원할 수 없었나요? 전능의 여호와가 데살로니카, 그리스, 로마, 유럽 땅 전역에서 예수 믿는 남녀가 왜 체포되어 학살역으로 숲속 비밀가스실로 옷이 다 벗겨 걸어 들어가 통곡 눈물 흘리며 수백만 명이 시체가 되어 화덕 속에 던져져 불에 타야만 했습니까? 그때 실제로 여호와도 예수도 단 한 사람 가스실에서 살려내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세계 역사에 교회사에 없었던 실화 역사적 실제 상황인데 그때 기적의 구원 역사는 없었습니다. 여호와도 예수도 지중해 바다 로마가 가까이 있는 가나안 땅 오늘의 이스라엘 예루살렘 실로 그곳에 예수가 살았고 여호와가 왕으로 살았었는데 어찌하여 삼천 년, 이천 년이나 나타나지 않는가요? 왜 여호와가 내 얼굴 보는 자는 다 죽는다고요? 얼굴 보지 않고 어떻게 살아갑니까? 거인 질투의 신 여호와가 왜 짐승 잡아 불고기 좋아했을까? 여호와 시내산 강림 그때부터 세상이 불고기 육식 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라도 창세기 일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식물성 채식 과일 왕국으로 발길을 돌려야 참 사람 되지요. 아, 수천 년 세월 인생이여, 어제도 오늘도 사람 짐승이 서로 잡아먹으면서 고도로 질투하는 세상이요. 사람도 짐승도 세상이 불타는 핵전쟁, 그날은 인생 최대이자 마지막 자살의 날. 어찌 인생이 서로 죽이고자 하는가. 핵원자탄 온갖 인생 살상무기들 속히 나라마다 큰 구덩이에 다 묻어버리고 손잡고 영원 낙원으로 들어가자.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지 못하여 평화의 영원 땅에도 서지 못하고 남자 여자 육체의 몸뚱이가 흙바닥에 버려지고 마음도 땅속으로 사라져 버린다면 그때 이 몸 이내 인생이 썩은 나무 토막보다 소용없으리. 썩은 나무 토막은 불이 되어 밥과 반찬 해 먹을 수 있지 않는가. 저 천당 저 하늘엔 불고기 요리가 없습니다. 지구촌 교회 여러분, 풍경 좋은 한국 산천길 걸어가는 비구니 여성들 보시라. 그들은 불고기 생선도 먹지 아니하고 계란도 멸치도 먹지 않습니다. 살생 없는 저 비구니 여인들 산나물 채식 과일 먹어 얼굴이 뽀얗고 살길이 통통하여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살생도 없고 불고기도 외면하는 멋진 여인, 비구니 여성들 진짜로 식물성 왕국 여인이라. 어제 오늘도 불고기 냄새 좋아 고기 반찬으로 식사하시는 교회 여러분, 태초에 그 땅 식물성 왕국 새하늘 새 땅 생명강 생명수 생명나무 열매 바라보시고 남편 아내 여러분께서 오늘 내일부터 식물성 깃발 휘날리면서 거듭나는 예수 가정으로 변하지 않겠나이까. 예수도 불고기 잡수시지 않았는데 예수 찬양하는 교회가 불고기 먹는다면 예수께서 뭐라 말씀하실까?
창세사 창세기 첫 장엔 창조주 하나님들도 인생 남자 여자도 온갖 짐승들 공중 날아다니는 새들도 채식 과일 푸른 풀 먹고 살아가는 식물성 왕국이었습니다. 그 얼굴은 빛나는 평화의 얼굴이었습니다. 그 땅은 평화의 에덴, 불고기 많이 먹어 지구촌 인생이 사나워져서 수천 년 전쟁살인극 역사, 허무한 비극의 역사여. 태초에 그 땅엔 전쟁이 없었는데 불고기 없었는데 예수의 계시 새 땅에도 전쟁살인극 볼 수 없어요. 불고기 구경할 수도 없어요. 멋진 생명수 멋진 생명과 그 땅에 사는 인생은 길이 살겠네, 길이 살리라. 이제라도 진짜 성서 진리 깨닫는 형제 자매님 되시길, 진짜 교회 되시길, 진짜 능력 있는 믿음 가졌다면 육시왕국 오늘 밤에 벗어나리. 내일 아침은 식물성 왕국의 멋진 얼굴이 될 것입니다. 왜 그인 질투의 신 야훼가 시내산 광야 땅에서 날마다 짐승 잡아 향기 좋아 불고기 잡수셨나? 예수 탄생 축제 날은 오는데 시내산에 강림한 여호와의 탄생 축제 날은 없어요. 성서엔 여호와가 어디서 탄생 어디서 살다가 시내산에 왔노라가 없어요. 밧모섬에서 요한이 예수의 마지막 계시 바라보니 일곱 교회가 살아있는 로마 황제 육백육십육 자기를 하나님 신으로 주로 경배하지 않는다면 사형이라. 온갖 굶주림과 죽임을 당하더라. 그러나 보라, 이긴 자 십사만 사천 명이 어린 양 예수 함께 시온산에서 구원의 노래 승리의 노래 큰 우레소리같이 큰 물소리 천둥소리같이 거문고 소리에 맞추어 아름답고 힘찬 노래 부르더라. 아, 여러분도 시온산에서 이긴 자의 노래 부르게 되시길. 아, 고독한 밧모섬이여, 요한이 또 바다가 없어진 새 땅을 바라보니 수정같이 빛나는 생명수의 강을 나 요한에게 보여주는데 강 양쪽에 열두 가지 열매 맺는 생명나무가 달마다 열매를 맺더라. 그 생명나무 잎은 만국 백성을 치료하는 약이 되더라. 유대인들아, 고개 숙인 이 여인 돌로 쳐 죽이려 하느냐? 자비한 예수의 모습이라. 나 예수는 다윗의 뿌리요 다윗의 자손이라. 이 연의 계시증언 보증자 나 예수 내가 곧 가겠다.
진리로 예수 함께 이긴 자 하늘 생명책에 그의 이름 기록하리라. 새 예루살렘성 거짓말하는 자들 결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황금성 새 예루살렘성 거기 들어가리라. 교회의 등록은 교회 회원이고 하늘 생명책은 아닙니다. 새 예루살렘 그곳은 영원 새 땅 영원 낙원이라. 그곳은 영원 식물성 왕국이라. 그때 불고기 육식왕국 보이지 않네 사라져가네. 생명책에 이름 없는 자와 그때 돼지고기 먹는 자 다 함께 끝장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예수의 말씀이라. 이사야 육십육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낭송하고 다 함께 승리 구원 노래 부르면서 손잡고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오늘도 고맙습니다. 이제라도 채식 과일로 평화의 얼굴 됩시다. 아, 그리운 태초의 땅 식물성 왕국이여. 최초로 땅에 나타난 그 사람들 언제 만나보렸나? 새 땅에서 만나게 될까? 영생 땅에서 채식 과일 생명과로 여러분이 길이 길이 사시라. 여러분의 작은 천국 가정마다 식물성 왕국 되시길 감사합니다.